자신의 잘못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야곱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서 사닥다리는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통로였습니다. 야곱은 자신이 혼자라고 생각했지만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그는 그곳을 하나님의 집이라고 불렀습니다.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장소는 세 번째 메시지. 하나님은 우리와 연결되어 계십니다. 야곱이 본 사닥다리는 매우 상징적입니다. 그 사닥다리는 하늘과 땅을 연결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을 이어주는 다리였습니다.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 세상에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는 뜻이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이 멀리 계신다고 느낍니다. 하늘 높은 곳에서 우리와는 상관없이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닥다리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동행 약속은 가장 큰 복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도 이 동행의 약속이 주어졌습니다.